Since you left me, baby, I've been sad and so blue. Still can't get away, I lost in love for a long time. Think I need you, baby, I need you, baby. Don't know what to do.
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, 엠마입니다. 오늘은 제가 뷰티 촬영이 있는 날인데요. 지금 촬영장 가기 전에 카메라를 켰는데 매우 이른 아침이라 살짝 좀 목이 잠겨 있어요. 네, 양해를 부탁드립니다. 어, 제가 모델 촬영을 자주 하기도 하고 그리고 또 어느 정도 한 기간이 있다 보니까 제 주변에서나 또 지인분들, 또 구독자분들께서 어, 화장 잘 먹는 방법이나 피부 비결 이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궁금해하시고 물어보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오늘 마침 촬영이 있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촬영장 가기 전 저의 스킨케어 루틴이나 뭐 메이크업 잘 먹는 저만의 팁 같은 거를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이른 아침에 카메라를 켰습니다. 그러면 바로 좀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 저는 촬영장 가기 전날에 무조건 각질 케어를 좀 해주는 편이에요. 뭐 피부도 그렇고 입술도 꼭 각질 케어를 해주는데 왜 전날 하냐면 당일날 각질 케어를 해주게 되면은 각질 케어를 아무리 순하게 한다고 해도 약간의 자극이 있을 수는 있잖아요. 그리고 또 그날 뭐 룩이 한 개면 상관이 없는데 여러 개 룩을 하게 되면은 피부가 굉장히 민감해진단 말이에요. 그래서 각질 케어는 전날에 어, 해주는 편입니다. 네, 이제 바로 스킨케어를 해줄 건데요. 제가 사용할 제품은 따란! 라네즈 워터뱅크 하이드로 에센스입니다. 저는 오늘 이 하이드로 에센스 한 개만 한 세 번 정도 레이어링을 해줄 거예요. 네, 보통 메이크업이 잘 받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제품을 굉장히 여러 번 많이 레이어링을 해서 발라줘야지 좀 메이크업이 잘 먹는다고 되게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시더라고요. 그런데 정말 오히려 아니에요. 그렇게 많이 바르게 되면은 메이크업이 다 밀리는 상황이 생겨서 결국에는 다 닦아내고 다시 메이크업을 해야 하는 뭐 그런 상황이 발생될 거예요, 분명. 그래서 저는 좀 속건조까지 잘 잡아주는 에센스 같은 거 있잖아요. 여러 번 레이어링을 해서 사용을 해주고 있는 편이에요. 음. 네, 저는 이 제품을 굉장히 잘 사용하고 있는데 사용을 하면서 굉장히 만족스러웠던 부분이 일단 속건조를 굉장히 잘 잡아줘요. 그리고 여러 번 레이어링을 해도 메이크업이 하나도 안 밀리고 오히려 굉장히 찰떡으로 파데가 쭉쭉 잘 먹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요즘 완전 애정하는 제품인데 제형이 보여드릴게요.
굉장히 산뜻한 편이에요. 그래서 저는 아, 이거 속건조는 잘 못 잡아주고 겉에만 촉촉한 음, 뭐 또 그런 느낌이겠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사용을 해보고 엄청 깜짝 놀랐어요. 속건조까지 되게 짱짱하게 잘 잡아주더라고요. 음, 제가 끈적이는 제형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제형이 이렇게 산뜻한데 수분 공급까지 잘 되니까 여름에 사용하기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또 피부만큼이나 신경을 많이 쓰는 게 입술이거든요. 입술 같은 경우는 각질 부각이 되면은 메이크업이 진짜 거의 안 먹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뭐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각질 부각되면 그 입술 각질 사이에 립스틱 같은 경우는 다 끼잖아요. 그리고 그 각질을 뜯어내면은 거기에는 이제 메이크업이 잘 안 먹어요, 색조가. 그래서 저는 촬영 가기 전날에 입술도 굉장히 어, 피부만큼이나 신경을 많이 쓰는데 요거 라네즈 립 슬리핑 마스크 오늘도 촬영 가기 전에 촉촉하라고 좀 듬뿍 입술에 올려놓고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듬뿍 올려줬어요. 그러면 바로 이제 출발을 해보도록 할게요. 늦었거든요. <laughs> 안녕!
Since you left me, baby, I've been sad and so blue. Still can't get away, out lost in love for a long time. Think I need you, baby, I need you, baby. Don't know what to do without you. Since you left me, baby, I've been sad and so blue. Still can't get away, out lost in love for a long time. Think I need you, baby, I must be crazy. I still love you forever and ever.
I need you, baby. I need you, baby. I need you, baby. I, I need you, baby. I need you, baby. I need you, baby.
I need you, baby. I need you, baby. Since you left me, baby, I've been sad and so blue. Still can't get away. I lost in love for a long time. Think I need you, baby.
I need you, baby.
Don't know what to do
without you.
Since you left me, baby, I've been sad and so blue. Still can't get away. I lost in love for a long time. Think I need you, baby.
I must be crazy, I still love you.